전북 지역에서 코로나19 확진자 12명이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군산과 익산에서는 일상 모임을 고리로 한 집단 감염이 이어졌습니다.
김제시의회가 주민 반발이 거센 지평선 산업단지 폐기물 처리 시설과 관련해 행정사무조사에 돌입했습니다. 특위는 수의계약 방식의 분양과 매매 과정에 특혜가 있었는지 여부를 조사할 예정입니다.
수백억 원대 이스타항공 횡령 배임 사건으로 구속된 무소속 이상직 의원의 재판부 기피 신청이 기각됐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재판을 지연시키려는 의도가 명백하다면서 기각 사유를 밝혔습니다.
전북도가 전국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생태 문명 선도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이번 조례에는 기후 위기 대응을 위한 종합계획 수립안 등이 담겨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먼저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전북 지역에서는 확진자 12명이 추가로 발생했는데요. 지역별로는 군산 7명, 전주와 익산이 각 2명, 김제에서 1명입니다. 군산과 익산에서는 일상 모임과 관련해 8명이 집단 감염됐습니다. 보건당국은 먼저 감염된 서울 거주자가 군산 음식점과 술집에서 지인들을 만나는 과정에서 바이러스가 전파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전주 2명은 각각 서울 성동구와 전남 여수 확진자와 접촉했습니다. 김제시의회가 주민 반발이 거센 지평선 산업단지 폐기물 처리시설과 관련해 행정사무조사에 돌입했습니다. 김제시의회는 산단 폐기물 처리시설 매각 과정과 인허가 사항과 관련해 해당 부서로부터 추진 상황을 들었습니다. 행정사무조사 특별위원회는 오는 12월까지 자료 검토와 증인 진술 등을 통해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수의계약 방식의 분양과 매매 과정에 특혜가 있었는지 여부 등도 철저히 조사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수백억 원대의 이스타항공 횡령 배임 사건의 주요 피고인인 무소속 이상직 의원이 낸 재판부 기피 신청이 기각됐습니다. 전주지법은 이 의원에 대한 속행 공판을 열고 이상직 피고인의 기피 신청을 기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재판을 지연시키려는 의도가 명백하다면서 기각 사유를 설명했습니다. 검찰이 밝힌 이 의원과 그 일가의 횡령 배임 금액은 약 555억 원입니다. 전북도는 전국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생태문명 선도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전북도는 이번 조례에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종합계획 수립과 자문위원회 구성 등의 규정을 담았습니다. 도는 생태문명을 미래 비전으로 제시하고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 전북형 뉴딜과 탄소 중립 전략을 연계한다는 방침입니다.
날이 갈수록 무더위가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달력을 봤더니 7월 11일이 초복입니다. 10일 간격으로 중복과 말복이 찾아오는데요. 한자 복자에는 사람인과 개의 견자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더워서 사람이 개처럼 엎드려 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해마다 이맘때 우리는 보양식을 먹으며 건강을 챙기곤 했는데요. 중국 진나라 덕공 2년 해충 피해를 막기 위해서 개를 잡아 제사를 지낸 게 복날의 시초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한 음식 배달앱에서 개고기 논란이 일면서 관심을 끌었는데요. 개고기 판매 식당이 배달앱에 입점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복날을 앞두고 찬반 논쟁이 있었습니다. 동물보호단체는 입점 정황을 확인하고 앱 운영회사에 식당과 메뉴를 제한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개고기 식당이 입점을 한다 해도 배달앱은 통신 판매 중개업체이기 때문에 식품위생법 적용 대상은 아니어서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반발이 거세지자 조치가 됐는지 현재는 앱에서 개장국, 보신탕 등을 검색해봐도 검색 결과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고기는 현행법상 명백한 불법 식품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개고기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인정하는 식품 원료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식품 원료에는 보시는 것처럼 소고기와 돼지고기, 또 닭고기와 오리고기 등 10여 가지가 표기되어 있는데 개고기는 빠져 있습니다. 때문에 개고기로 음식을 만들어 파는 건 식품위생법 위반이고 법을 위반할 경우에는 영업정지 등의 행정처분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식문화를 이유로 하루아침에 처벌을 할 수도 없는 게 현실입니다. 실제 처벌까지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하기 때문인데 명쾌하게 판가름할 수 없다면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 연구조사를 보면 우리나라의 반려동물 양육 인구는 약 1,500만 명으로 4가구 중에 한 가구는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여러분은 찬성과 반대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헬로티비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신재생에너지와 농생명 분야 등을 의미하는 뉴딜 사업의 성공적인 추진을 위해 기관단체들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전북도는 9일 도청 회의실에서 송하진 도지사 주재로 민주당 전북도당, 도내 7개 대학과 함께 도당학 전북형 뉴딜 업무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전북형 뉴딜 사업 발굴과 국가 예산 확보를 통해 실행력을 높이고 협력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협약에는 전북대와 군산대, 원광대와 우석대, 전주대와 전주비전대, 군장대 등이 참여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북도는 화재 등 안전사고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노인복지시설 합동점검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합동점검 대상은 건축 20년 이상이며 50인 이상 거주하는 생활시설입니다. 올해 대상 시설은 김제 노인전문요양원과 김제 노인복지센터, 익산 아가페 정양원 등 세 곳인데요. 점검은 보건복지부와 전기안전공사, 가스안전공사 등이 참여하는 합동점검 방식으로 실시됩니다. 화물차 짐칸에 실린 9톤 상당의 시추기계를 옮기던 60대가 기계에 몸이 눌려 숨졌습니다. 지난 8일 오후 3시 10분쯤 장수군 번암면에서 화물차 운전기사 A씨가 시추기계에 몸이 끼어 숨졌습니다. 경찰은 짐칸에 올라탄 A씨가 시추기를 내리다 사고를 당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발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남원시가 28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생활체육시설 확충에 나섭니다. 남원시 민선 7기 공약사업인 생활체육시설 확충 사업을 오는 2022년 5월까지 완료할 계획인데요. 시는 체육시설 확충을 위해 지난 2019년부터 춘향골 체육공원 인근 토지 매입을 추진해 현재 확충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생활체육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또는 국제적인 대회 규모를 우리 지역에 많이 유치하고 이 지리산권에서는 생활체육과 스포츠의 중심 도시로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남원시가 신혼부부에게 지원하는 주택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청년까지로 확대합니다. 이 제도는 연간 최대 200만 원까지 전세자금 대출 이자를 지원해 주는데요. 이 사업은 그동안 혼인신고를 하고 5년이 지나지 않은 신혼부부에게만 적용됐지만 7년 이내의 신혼부부와 만 19세에서 39세 청년까지로 확대됩니다. 순창군이 도심 외곽 지역에 거주하는 중고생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통학 택시를 운영합니다. 순창군은 학교에서 집까지의 거리가 2km 이상인 중고교생을 대상으로 교통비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등하교 시간대에 운행 버스가 없거나 버스 승강장까지의 거리가 1km 이상인 학생들도 포함됩니다. 해당 학생들은 하루 2번 등하교를 할 때마다 500원만 부담을 하면 택시를 이용해서 학교까지 통학할 수 있습니다. 김제시가 코로나19 등으로 자금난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의 육성기금을 추가 지원합니다. 김제시는 조례 개정을 통해 피해 업체의 지원 한도를 최대 2억 원에서 5억 원으로 늘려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은 김제에 등록한 중소기업으로 취급 금융기관을 선정해 이달 16일까지 김제시에 신청하면 되는데요. 김제시 관계자의 설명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김제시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관내 중소기업에게 경영 안전 지원을 위해서 총 300억 중 이번에 업체당 5억 원씩 130억 원을 지원을 해서 기업 경영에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고창군 들녘에 천연기념물 황새가 산란할 수 있는 인공둥지탑이 세워졌습니다. 인공둥지는 전문가의 자문을 거쳐 고창군 아산면과 부안면, 해리면 등 세 곳에 높이 13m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연기념물 199호인 황새는 고창군에서 해마다 10여 마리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행운을 가져다주는 황새가 오랫동안 머물고 자연 번식까지 할 수 있게 해 개체 수도 늘어나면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적인 고창군의 새로운 명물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새만금컵 국제 요트대회가 이달 15일부터 나흘간 부안 격포항과 새만금 방조제 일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는 3개의 종목으로 치러지며 9개 나라에서 300여 명이 참가해 기량을 펼칠 예정입니다. 경기에 출전하는 외국 선수들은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이미 2주 동안 자가격리를 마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경기 관람도 일부 제한될 예정입니다. 정읍시와 전북대학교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공모한 2021년 인문도시지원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정읍시는 올해부터 3년 동안 국비 4억 2천만 원을 지원받아 오향이 살아 숨쉬는 인문도시 정읍을 주제로 인문자산을 발굴하고 전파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한 인문 강좌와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임실군이 관광객들의 여행 편의와 특산품 판매를 위해 임실치즈 모바일 스탬프 투어를 운영합니다. 임실군은 스마트폰 앱을 활용한 임실치즈 모바일 스탬프 투어를 오는 11월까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시스템은 임실치즈 테마파크와 옥정호, 성수산 등을 포함한 임실 지역 주요 관광지 22개소를 방문하도록 연계했습니다.
헬로TV뉴스 마칩니다.
네, 고맙습니다.